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저푸테. 이번 판에 뭘로 해드릴까요? 자, 팀원들 한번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떤 전략을 가볼까요? 내가 오더했죠? 그러면 음, 세 시 입구에 포토 할 테니 오커맨드 갑시다. 바로 부유하게 가십시오. 자, 일단 이번 판은 엄마 토스 느낌으로다가 약간 팀원을 괴물로 만드는 쪽으로 어, 가보겠습니다. 땡으로 오커맨 가셔요. barrack 없이. 음. 세 시를 키워내, 키워낼게요. 그러다 들어보면 어떻게 하나요? 에스씨비로 막으십시오. 그건 형이 알아서, 그건 형이 알아서 해야 돼.
말랑말랑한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말랑말랑님 열 개 감사합니다.
쉰하.
괜찮, 괜찮. 포토 빨라요. 어. 걱정하지 마요. 괜찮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열 개 또 감사합니다. 십일 정도 포토 해드릴까요? 형님 괜찮아? 오케이. 일곱 시는 저그입니다. 일단은 푸저고 한 시를 정찰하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상대가 어차피 링이었으면 이제 왔을 텐데 일단 안 왔다는 것은 일곱 시는 히드라고 뮤탈이나 다섯 시는 토스니깐, 아, 한 시가 토스, 다섯 시가 토스니깐 다섯 시는 질럿이고 한 시가 바이오닉. 저푸테 한 시 바이오. 이게 근데 살짝 입구를 우리 막을 수 있나? 급하면요. 어, 상대도 한 시에 포해주네요.
말랑말랑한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우리 말랑님, 네, 또 감사합니다.
신형 방송 이제 왔는데 저그랑 다시 친해졌어요.
네네, 어, 저그 요즘 저, 또 괜찮아졌어요. 예. 걱정 no no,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형은 째기만 해.
형은 째기만 해. 오커맨도 올렸나요? 어, 좋아요. 이렇게 째긴 처음이야? 어, 괜찮아 형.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보면은 또 저게 또 이게 뭐 우리가 공방에서 흔히 할 수 있는 빌드는 아니니까 나름의 또 좋은 경험이지. 십일, 구십, 십일 다감. 정찰 한번 하자. 테크를 봐야 돼, 상대 테크를. 다섯 시 코어, 어, 아둔 반입니다. 저거도 근데 상대 저거가 너무 괴물이겠는데 형들? 뭐 세 시도 괴물인데 일단 뭐 일곱 시도 괴물이라서 서로 지금 좀 잘 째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한테도 뭐 그래 좋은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세 시가 잘 째면 좋은 게 양옆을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리상, 그죠 여러분? 자리가 좋다 보니까 일단은 고개 좀 좋아요. 고개. 야, 여기도 너무 쬐는데 형들? 야, 노, 이거 노, 노성큰 몇, 몇 회처리야 이거? 거의 한 십 회처리 돼 보이는데? 어, 야 잠깐만. 어, 너무 많은데? 비나이다 제발. 비나이다 제발. 팀원을 괴물로 키워내야 됩니다. 제발. 나는 괜찮아 형들. 마음껏 째, 마음껏 째, 마음껏 째.
마음껏 째. 형 안 해도 내가 좀 배치해 놓을게요. 일단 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케어는 충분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또 옆탱으로 근데 아까 우리 말했듯이 요 자리에서 요렇게 되면은 또 우리 세시 형님이 괴물이기 때문에 양옆을 또 묶을 수가 있다는 거. 그러면은 또 좋죠, 여러분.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열한 시 형이 또 어떻게 하느냐가 또 중요하긴 하겠지만, 야, 요거 챔버 하나 깨줄 수 있나? 와, 근데 일곱 시도 좀 너무 부유하긴 한데 챔버 하나만. 뭐 업그레이드 좀 벌리자. 격차 저거랑 우리 저거랑. 제발 제발. 저게 뭐 방업인지 공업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좋아요. 전 리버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막으면서 근데 좋은 게 지금 probe를 안 잡혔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일단은 괜-, 오히려 그래서 더 괜찮습니다, 상황이. 세시 형 자원력 어떻습니까? 게임 할만 납니까? 좋아요. Good good. 음. 만족? 오케이. <laughs> 만족? <laughs> 아마 지금 한시랑 내가 봤을 때 팩토리 내가 봤을 때 한 두 배는 차이 날 것 같은데, 두 배 정도는 차이 날 것 같은데 진짜. 팩 숫자 확인 한 번만요. 자, 일단 공중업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사, 팔, 십이, 십오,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 나네.
근데 맞아. 근데 일곱 시 정도 부유해서 맞아 맞아. 저거끼리는 또 상대가 좀 괜찮긴 하죠, 여러분. 자, 업그레이드 미리 눌러놓을게요, 여러분. 우리 이거 리버하면서 그 저 뭐야 그것도 해야 돼가지고요, 여러분. 저 corsair랑 캐리어 쪽도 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단 상대가 drop으로 한번 올 것 같으니까 여기는 일단은 drop 대비용으로 조금 해놓고, 아비터, 어 이번 판에 아비터 가면 되겠다, 형들. 오케이. 위성님 아까 근데 위성님 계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일단 이번 판에 한번 갈게요. 요거랑 아, 아돈 하나. 어, 위성님 계시네. 오, 오케이. 이번 판에 아비터 가면 되겠다, 그러면. 아, 포트를 더 깔아줄 공간이 여기 아래쪽 깔아놓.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아돈 올리고 템 아비터 tribunal 올려야겠다. 자, 저희가 아 이거 reaver scarab 숫자 업그레이드도 하고, 자, 일단 업그레이드가 좀 다 되어 가네요, 여러분. 초반에 우리가 좀 막느라고 tech가 살짝 늦었는데 칠 안에 스캔 한 방 가능할까요? 어? 어, 어 뮤탈이야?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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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지금이다. 와, 천국이다 여기. 천국이 따로 없구만. 와, 또 뮤탈을 갔어. 마침 딱 좋은 타이밍에. 자, 일단 초토화 시켜놓을게요. 와, 근데 뮤탈 너무 많은데? 뮤탈 네 부대. 야, 이거 머, 머리 날라가겠다, 형들, 우리. 커세어야, 제발 너의 힘을 보여줘, 제발. 제발. 오. <laughs> 야, 이게 막히네. 자, 이제 근데 corsair 또 많이 쌓이면은 괜찮지, 형들. 이제 스치면 사망이니까 상대 저 뮤탈이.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드론이랑 다 잡아놨기 때문에 저분이 만약에 한 방 더 온다면 진짜 완전 이제 영혼 영끌이죠, 영끌, 여러분. 영끌. 자, 영끌 뮤탈. 이제 뒤는 없습니다. 와, 체력 칠십이 남았네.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비터 이제 준비하고. 지금 근데 오히려 상대가 여러분 이거 꼬라박을 한번 해가지고 지금 오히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거겠는데요, 여러분. 저 뭐야, overlord 좀 우리가 잡기 편하겠는데요. 자, 일단 아비터 찍고, 아유 나갔다.
Gas.
아이고 나가버렸네. 아비터가 찍긴 했는데. <coughs> 어 제발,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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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와, 오, 십. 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커져 더 찍어야 되나? 이거 잠깐 자존심 싸움인데 형들. 아 좀만 더 찍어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이거 나 좀 무섭네. 아니야 아니야, 일단 드론을 몰살시켜야겠어 형들. 이거 드론 한번 몰살 한번 시켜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영끌에서 또 오겠다 이거 뮤탈. 드론이 지금 많아. 근데 저기 이제 마지막 드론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 영끌 뮤탈에 당하진 않을게요 여러분. 자, 근데 상대가, 자 일단 에그 좀 깰게요 여러분. 자, 영끌 뮤탈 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어 온다 온다. 어 제발 제발 제발. 와, 형 나이스 거미줄, 나이스 거미줄. <laughs> 야, 아, 아주 쫄깃한 싸움이었다. 일곱 시 형. 어, 명승부였어 형. 나름 우리만의 명승부. 어, 혼날 뻔했네 뮤탈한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좋은 명승부였어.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코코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포포아님. 네, 우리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포포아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끝나겠네요 여러분. 음, Good good. 음. 나중에 나 만나면 나도 오커맨드 할 수 있게 아, 끝났네. 도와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뭐 내가 맨날 아이디가 바뀌긴 해가지고 <laughs> 기억할라나 모르겠지만. 와, 근데 여러분 상대 테란님 에이피엠이 삼백삼십이네요. 한시님. 근데 한시님이 왜 나갔지? 나갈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타이밍이. 포포아님 백 개 우리 그 통큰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만 이백오십 번째 네, 우리 그, 어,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